안녕하세요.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 먼데이, 이걸 딱 예측해서 일억 달러를 벌었던 그 전설적인 인물 있잖아요.
아, 폴 튜더 존스. 네네.
네, PTJ. 근데 이분이 요즘 AI 랠리 보면서 어, 이거 딱 천구백구십구 년 닷컴 버블인데 이렇게 경고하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상당히 좀 의미심장한 경고죠.
그래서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저희가 받은 이 PTJ 투자 전략 보고서, 이걸 바탕으로 그의 통찰을 지금 어, 변동성 큰 코스피 시장에 한번 적용해 볼까 합니다.
네, 시기적으로 정말 딱 맞는 주제 같아요. 코스피가 최근에 사천이백이십일, 사상 최고치 찍나 싶더니 이틀 만에 그냥 육 퍼센트 넘게 확 빠졌잖아요.
와, 순식간이었죠. 사천선도 깨지나 했고요.
그렇죠. 피티제이가 경고한 그런 극심한 변동성이 진짜 눈앞에 나타난 거죠.
그럼 오늘 저희 미션은 피티제이의 지혜를 좀 빌려서 이 과열 상승, 뭐 melt up이라고 하죠. 여기서 기회를 잡으면서도 그가 말한 정말 나쁜 결말, 이걸 피하는 방법을 찾아보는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회는 살리고 위험은 피할 수 있을지 그걸 파헤쳐 봐야죠.
좋습니다. 그럼 PTJ 철학, 그 핵심부터 좀 짚어볼까요? 최우선 순위가 놀랍게도 수익 내는 게 아니라 자본 보존이라고요?
네, 가진 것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여기에 집중해야 한다. 이게 그의 제일 원칙입니다.
와, 돈 버는 것보다 지키는 거. 이게 말은 쉬운데 실제로 하려면 엄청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구체적인 원칙이 나오는 건데 비대칭적 위험 보상을 추구하라는 겁니다.
비대칭적 위험 보상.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이상적으로는 내가 잃을 가능성은 일 달러인데 벌 수 있는 가능성은 오 달러다. 이런 기회를 찾는 거죠. 오 대 일 비율.
오 대 일이요? 와, 그런 기회가 시장에 흔한가요? 그걸 계속 찾는 게 가능해요?
아, 물론 매번 오 대 일을 찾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비율 자체가 아니라 손실 볼 확률보다 이익 볼 확률이 현저하게 큰 그런 기회만 노린다는 그 원칙인 거죠.
아하, 확률적으로 유리한 싸움만 하겠다. 뭐 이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걸 하려면 뭐가 중요하겠어요? 바로 위험 관리죠.
그렇죠. 위험 관리가 안 되면 오 대 일이고 뭐고 의미가 없을 테니까요.
그래서 나오는 두 번째 원칙이 절대적 위험 관리입니다. 그는 총 자산의 일 퍼센트 이상 손실은 절대 용납 안 해요.
단 일 퍼센트요?
네, 그리고 가격 기준 손절뿐만 아니라 시간 기준 손절도 합니다. 오래 물려있는 걸 극도로 싫어해요. 그리고 절대 절대 물타기는 금지.
와, 진짜 엄격하네요. 시간 손절에 물타기 금지까지.
네, 이런 위험 관리가 딱 받쳐져야 그 비대칭적인 기회를 공격적으로 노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원칙은 유연함, 그리고 역발상이라고요? 내 모든 포지션은 틀렸다, 이렇게 가정한다고요?
네, 항상 의심하는 거죠. 내가 맞다고 확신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특정 자산이나 스타일에 얽매이지 않고 시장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움직이는, 뭐랄까, 시장 기회주의자가 되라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런 철학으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시장을 본다면 피티제이는 뭘 주목할까요?
일단 거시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채권은 피하라고 합니다.
아, 인플레이션이요? 그럼 뭘 사야 하죠?
대신 금이나 비트코인 같은 거, 그리고 특히 원자재, 원자재가 터무니없이 저평가됐다면서 이걸 강조해요. 경성자산이죠.
원자재. 음, 흥미롭네요. 기술적 분석은 어떻게 활용하나요?
아주 중요한 도구가 있는데 바로 이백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아, 이백일선. 많이들 보죠.
네, 근데 피티제이는 이걸 아주 기계적으로 써요. 주가가 이백 일선 위에 있으면 그냥 보유. 근데 아래로 깨진다? 그럼 그냥 바로 청산. 고민 안 해요.
와, 그렇게 단순하게요? 그러다 급반등하면 다 놓치는 거 아닌가요? 잦은 매매로 손실만 커질 수도 있고요.
물론 그런 위험도 있죠. 근데 피티제이의 핵심은 시장을 예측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시장의 추세에 대응하고 큰 손실을 피하는 게 목표거든요.
아, 예측이 아니라 대응.
그렇죠. 이백 일선은 그 대응을 위한 아주 명확한 기준선 역할을 하는 거죠. 시장과 싸우지 않는다는 그의 철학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코스피처럼 사천이백 넘었다가 확 빠지는 이런 변동성 장세야말로 피티제이가 말한 천구백구십구 년식 melt-up 특징이라는 거군요.
네, 그래서 그가 매우 민첩하게 해피 피트로 움직여야 한다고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 기준들, 그러니까 피티제이의 매크로 테마, 인플레이션, 지정학 리스크 같은 거랑 기술적 추세, melt-up 주도주면서 이백일선 지지하는 거, 이걸로 지금 케이오에스피에서 좀 주목할 만한 기업들을 screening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먼저 고려아연을 좀 볼 수 있겠는데요.
고려아연이요? 어떤 점에서요?
피티제이가 강조한 그 원자재 저평가 테마에 딱 맞고요. 게다가 요즘 뭐 배터리 소재, 수소, 자원순환 이런 신성장 동력, 트로이카 드라이브라고 부르더라고요. 이런 것까지 갖추고 있어서 오히려 역발상 투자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싶어요.
원자재 플러스 신성장. 음, 역발상, 매력적인데요.
다음은 풍산입니다. 풍산은 좀 더 직접적인데요. 원자재, 특히 구리 가격과 연동되고요. 또 하나는 지정학적 리스크 테마, 즉 방산, 탄약이죠.
아, 풍산은 원자재랑 방산 두 가지 테마를 다 갖고 있군요.
네, 피티제이가 강조하는 핵심 매크로 테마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진 셈이죠.
근데 풍산 최근에 실적 발표하고 주가가 좀 안 좋지 않았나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단기적인 실적 미스 때문에 주가가 좀 눌려있는 상태잖아요.
이게 오히려 피티제이가 말하는 대비대칭적 위험 보상, 그 오 대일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거죠.
아, 단기 악재는 주가에 반영됐지만 장기적인 매크로 동력은 그대로니까 지금이 싸게 살 기회일 수 있다.
그렇죠. 잠재적인 상승 여력은 큰데 단기 실망감 때문에 하방은 좀 제한적일 수 있다. 이게 PTJ 관점에서는 가장 매력적인 시나리오일 수 있는 거죠.
와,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럼 다음은 K방산 랠리를 이끈 주도주들도 봐야겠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엔 어떻게 보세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뭐 K방산 랠리의 정말 대표적인 주자였죠. 피티제이식으로 보면 melt-up에 참여하되 민첩하게 대응해야 하는 그런 종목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민첩한 대응이라면 역시 이백일선 같은 이탈 기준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는 거겠죠.
네, 필수적입니다. 모멘텀을 타는 건 좋은데 언제든 추세가 꺾이면 바로 나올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럼 같은 방산주인 엘아이지 넥스원은요?
엘아이지넥스원도 물론 좋은 기업이고 주도주 중 하나였지만 상대적으로 보면 valuation 부담이 좀 더 있다고 평가될 수 있어요. 피티제이의 그 엄격한 위험 보상 기준에서 보면 아무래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풍산보다는 매력도가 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요약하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모멘텀 추종의 정석 같은 느낌이고 풍산은 어쩌면 최고의 비대칭적 보상을 기대해 볼 만한 잠재력을 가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건 피티제이의 프레임워크로 봤을 때의 분석이고 실제 투자는 또 다른 문제지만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이야기 좀 정리해보죠. 폴 튜더 존스 전략의 진짜 핵심은 시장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는 거네요.
네, 그게 핵심입니다. 예측보다는 위험 관리, 그리고 시장 상황 그 체제가 변할 때 거기에 대응하는 능력, 이게 전부라고 할 수 있어요.
천구백팔십칠 년 붕괴를 예측했던 것과 지금 이천이십오 년 melt-up을 경고하는 것, 상황은 다르지만 그의 대응 원칙, 그러니까 자본 보존, 비대칭성 추구, 추세 확인 후 대응, 이런 건 똑같다는 거죠.
정확합니다. 원칙은 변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지금 코스피의 상황이 피티제이의 경고처럼 천구백구십구 년 같은 광기와 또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품 붕괴 우려가 막 뒤섞인 상당히 위험한 구간이라는 건데요.
네, 분명 리스크가 큰 국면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청취자분들을 위한 시사점을 찾아본다면 그의 playbook을 따라서 첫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melt-up 주도주에 좀 민첩하게 참여하되
네, 다만 깊게 빠지지 말고 항상 나올 준비를 하고요.
둘째, 이백일선이든 뭐든 자신만의 명확한 손절 기준을 정해서 기계적으로 지키고
그렇죠. 감정은 배제하고요.
셋째, 동시에 풍산처럼 저평가된 매크로 테마주에서 비대칭적인 기회를 계속 찾아보는 전략. 이런 걸 한번 고민해 볼 수 있겠네요.
네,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하다는 거죠. melt-up의 열기를 느끼면서도 동시에 잠재적 위험에 대비하는 그런 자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피티제이가 성공한 비결은 결국 감정을 싹 빼고 원칙을 기계처럼 실행한 거잖아요. 내 모든 포지션이 틀렸다고 가정하는 그 겸손함, 그 절제.
네, 그게 정말 대단한 거죠.
하지만 PTJ 자신도 melt-up의 함정을 경고했듯이 이런 극심한 변동성 속에서 과연 우리 같은 보통의 투자자들이 피티제이처럼 그렇게 냉정하게 감정 없이 손실 제한 원칙을 칼같이 지킬 수 있을까요?
아, 정말 어려운 질문이네요.
어쩌면 어떤 종목을 고르느냐, 이것보다 이 질문에 대한 각자의 답을 찾는 게 더 중요한 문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